지저분하네 오늘. 아, 그런
아까
저 머리는 이발했는데.
것도.
도레미님이
이발 깔끔하게 하셨어요.
이발했어요. 아, 미용실에서.
아까 흑과 백이라며.
예.
<laughs>
이게 100은 아닌데. 그쵸? 예, 뭐 항상 뭐 그런 거 받아주셔서 고맙.
몸무게는 100이에요. 아, 원래
몸이 예전 몸이 아니거든요.
예.
운동을 좀 오래 했었고 체육학이 전공이고 또 트레이너도 했었고 근데 제가
예, 예.
아.
몇 년 전에 허리를 다쳐서 이제 그만두고 이제 그렇죠.
허리를 다쳤는데 애를 셋이나 낳네.
또 그거랑 그거랑은 또 뭐,
아하.
삑.
아, 여기까지 그렇죠?
여기까지.
예.
예.
그래서 아, 예, 예.
박영주님이 그렇게 웃지 말라고.
그래서
<laughs>
예.
강퇴 되나요?
예.
<laughs>
박영준님, 김미자님인가?
아, 미자, 예.
미자. 예.
본명입니다. 예, 그래서
아, 그래요.
야, 김미자님 좋으시죠?
사랑해.
예, 얼마나 이렇게 아빠가 이렇게 놀아주면.
예. 갑자기 사랑 고백을.
아, 말 잘해야 돼요, 이제.
예. 예. 아니,
제가 스쿼트를 많이 하는 게 애들이랑, 애들은 목에 태우고서 앉았다 일어났다나 뭔가 움직이면서 뭐 걸어서 하니 런지라는 저런 거 같은, 걸어서,
저런 게 뭐예요? 우리 한번 영상을 한번 볼게요.
오.
네.
요런 거 같은 애들이 좀 이렇게
야.
아니,
해주는데,
오.
따로 막 헬스장 같은 데를 다니시는 건 아니고, 그냥 집에서 아이를 바벨 삼아, 예.
그쵸. 원래는 하다가, 그쵸. 한 2년째 집에서만 하고 있죠. 그렇죠. 뭐 작은 도구 같은 건 있는데, 그 요즘에는 맨몸에서 아이들을,
예. 아이를 한 명 더 낳은 이유가 그것 때문이라고.
아, 뭐 저도, 아니, 턱걸이라는데, 예, 좀 가볍더라고요.
바벨 무게가 약간 작아서 한 명을 더 이렇게, 예. 예.
아직 이제 이 아빠들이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일이 많으신 아버님들도 계시고, 그런 면에서 좀 어머님들이 좀 이해를 좀 해주셔서 서로 좀 조율을 좀 하면서 그런 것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너무 피곤한 아빠들한테 진짜 놀아달라 그러면은 가끔 놀이터에 보면은 아빠들이 놀러 오셨는데 너무 피곤해.
예, 예. 네네네. 예. 아. 예.
보면은 그래서 아, 그럼 애들도 조금 같이 좀 처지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뭐 그런 거를 만약에 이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아이를 잡는 놀이를 한다거나, 그럼 애는 옆에서 카운트를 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도망갈 준비를 하면서. 그럼 또 아빠는 딱 끝나면 딱 도망가면 아빠가 잡으러 가고, 끝나면 또 와서 아빠 운동을 하고, 애는 또 세고 있다가 또 잡으러.
그런 것들. 예. 어째 운동 말고도 혹시 다른 것들 어떻게 좀 아빠로서 요런 거 좀
아, 그렇죠.
궁금하다, 궁금하다.
놀아준다.
자기 취미가 아닌데도 해주는 거 있나요?
그렇죠. 저는 취미가 이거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음악을 좀 좋아하거든요.
오,
음악이라 해서 뭐 거창하게 뭐 클래식 이런 게 아니라 뭐 트로트 부르는 것도 좋아하고 부르는 걸 좋아해요.
예. 예.
그래서
흥부자시네.
네.
뭐 이제 애들이랑 드라이브를 해요. 드라이브 차 타고 드라이브를 하면 노래를 틀어놓고, 아, 얼마 안 됐어요 그거.
예, 예. 차를 사셨으니까 얼마 전에. <laughs> 예, 예.
표정 달라지시네.
아,
예.
<laughs>
할부가 아주 많이 남았어요. 근데 <laughs> 그래서 차를 타고서 멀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아파트 단지를 계속 돌면 좀 천천히 돌면서 노래 틀어놓고 차에서 같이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예, 예. 네.
오, 좋다.
애들이 너무 좋아요, 노래를.
이거 너무.
아,
하하, 참으로 놀라와 진짜인 우리가 돌아와 조금씩 너희가 있는 곳에 나서서 올라가 거기 가차 거기 있어봤자 진짜 보여줄게 우리가 거기 다 참아자. 해봐, 뒤에 아들이
아, 예.
오,
부르는 거 따라서 이렇게.
예. 그러시군요.
최고다.
아유, 나 이거
예.
진짜 재밌게 놀아주시네요.
네.
제가 퇴근하기 전에 아들한테 전화가 와요.
네.
뭐 제 전화번호 누를 줄 알더라고요. 그래서 아빠, 그래서 그러면 오늘은 아빠가 도둑해.
네네.
왜 그러면? 뭐 오늘 아빠가 사냥꾼이야. 그러면 나는 그런 아빠 들어온 시간에 맞춰서 뭐 참새를 하고 있을게. 뭘 하고 있을게.
어, 너무
그럼
어,
귀엽다.
알았어. 그럼 내가 문을 딱 열면 애들이 참새면 막 도망가는 거야. 그럼 내가 거기서 총을 딱 하면서 엎드려쌀 하는 거야.
저, 예, 예.
엎드려쌀을 딱 하면 애들이 그렇죠.
엎드렸어까지. 예. 예.
현관에서 아무것도 없는 데서 그렇죠.
현관에 갑자기 오자마자.
그러면 애들이 막 도망가면서 이불에 숨고 내가 참고 하면서 그 애들이 한 5시만 되면 전화를 한다.
어,
오후 5시만 되면 전화를 한단 말이야.
이미 역할 극을 아이가 구성을 해놓은 거예요.
너무 재밌다.
예,
자기가 다 연출을 해요. 전화해서 내가 얘기를 하면은 아빠가 뭘 해라 이런 거.
예.
완전히 차디 제가 그런 건지 모르는데 저는 분유를 타도 요새 물을 잘 못 맞춰요.
우와.
온도를 못 맞춰요. 그래서 180을 먹여야 되는데 뜨거운 물을 얼마큼 넣고 찬물을 이렇게 얼마큼 해야 되는데 타다 보면 또 막 200이 넘고 미지근하고 또 마시고 다시 또 타면은 또 너무 뜨거운 거예요.
네.
그래서 옆에서 보고 있으면 이렇게 본단 말이야.
예.
요즘에 막 투잡, 쓰잡 하는 아빠들 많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아, 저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생각했는데 그렇죠.
예, 그래요. 저도 그래요, 저도.
근데 좀 더 있다 보면은 나중에 애들이 좀 크면은 좀 경제적으로다가 그럴 때는 저렇게까지 살아야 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 하더라고요.
저도. 예, 예.
그래서.
네네.
애들은 아니.